본자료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별 정시 백분위 칠십 퍼센트 컷 발표 결과를 모아 정리하였습니다. 대학별 선발 방법에 따라 학과별 수능 반영 비율의 차이가 있으니 참고용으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예체능 및 특수학과는 제외됩니다. 수험생 여러분과 학부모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충북대학교 약학과 구십사 점 영, 제약학과 구십오 점 영, 충남대학교 수의학과 구십사 점 칠, 부산대학교 약학부 구십사 점 이, 경북대학교 수의과 구십오 점 오, 약학부 구십오 점 육, 경희대학교 약학과 구십사 점 삼, 한양대학교 데이터 사이언스학부 구십사 점 영, 스포츠 매니지먼트 전공 구십사 점 삼, 유기나노공학과 생명과학과 구십사 점 삼, 정책학과 신소재공학부 구십사 점 오, 반도체공학과 구십오 점 이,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구십오 점 영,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공학과 구십오 점 영, 서강대학교 시스템반도체공학과 구십오 점 삼, 고려대학교 역사교육과 구십사 점 영, 영어영문학 구십사 점 일, 바이오시스템의 과학부 구십사 점 이, 환경생태공학부 구십사 점 이, 가정교육과 철학과 구십사 점 이, 물리학과 지구환경과학과 구십사 점 삼, 보건정책관리학부 사회학과 구십사 점 삼, 정치외교학과 구십사 점 사, 교육학과 심리학부 구십사 점 오, 사학과 식품공학과 구십사 점 오, 신소재공학, 국어교육과 미디어학부 구십사 점 육, 생명공학부, 식품자원경제학과 구십사 점 육, 건축사회환경공학부 구십사 점 칠, 국어국문학, 경제학과 구십사 점 칠, 건축학과 구십사 점 팔, 행정학과 데이터과학과 구십오 점 영, 화학과 융합에너지공학과 구십오 점 일, 생명과학부 구십오 점 삼, 경영학과 산업경영공학부 구십오 점 사, 통계학과 기계공학부 구십오 점 오, 자유전공학부 구십오 점 오, 화공생명공학과 구십오 점 육, 바이오의공학부 구십오 점 육, 전기전자공학부 구십오 점 육, 연세대학교 수학과 대기학과 구십사 점 영, 지구시스템과학과 구십사 점 영, 간호학과 자연, 생화학과 구십사 점 오, 화공생명공학부 구십사 점 오, 아이티융합공학과 신소재공학부 구십사 점 오, 산업공학과 식품영양학과 자연 구십오 점 영, 디스플레이융합공학과 구십오 점 이, 시스템생물학과 구십오 점 이, 시스템반도체공학과 구십오 점 오, 전자전기공학부 구십오 점 오, 서울대학교 생명과학부, 재료공학부 구십사 점 영, 영어교육과 구십사 점 이, 조경지역시스템공학부 구십사 점 칠, 항공우주공학과 구십사 점 칠, 바이오시스템 소재학부 구십오 점 영, 사회학과, 화학교육과 구십오 점 이, 원자핵공학과 구십오 점 이, 화학생물공학부 구십오 점 오, 지리교육과, 생물교육과 구십오 점 오. 이천이십삼 학년도 정시 대학 학과별로 백분위 합격 점수를 알아보았습니다. 수험생과 학부모님을 응원합니다.